오늘은 발뒤꿈치 뼈돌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골극은 발꿈치뼈, 종골에 칼슘이 축적되어 생기는 전형적인 뼈 돌출부입니다. 골극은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는데 발꿈치뼈 아래쪽에 생기는 족저 골극과 아킬레스건 부착 부위에 생기는 후부 골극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유형의 돌기는 따로 나타날 수도 있고 함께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발꿈치 아래쪽에 생기는 뼈돌기, 즉 족저골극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족저근막염은 통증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거의 없고 만성염증의 결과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인 측면에서 보면 뼈돌기는 대개 다음과 같은 결과로 발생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 족저근막염은 발뒤꿈치에서 발가락까지 이어지는 섬유조직띠인 족저근막에 염증이 생긴 질환입니다. 족저근막이 반복적인 장력과 스트레스를 받으면 자극을 받아 발꿈치 뼈에 붙는 부위에 미세 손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해당 부위에 칼슘이 축적되도록 자극하여 골극 형성을 유발합니다. 따라서 골극은 통증의 원인이 아니라 오랜 기간 지속된 염증의 결과로 생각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 평발 또는 높은 아치, 이러한 생체역학적 이상은 발의 근육과 인대의 스트레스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삼. 과체중, 체중이 과하면 발 뒤꿈치에 가해지는 압력이 증가하여 뼈돌기 발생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사. 부적절한 신발 착용, 발을 제대로 지지하거나 쿠션을 제공하지 않는 신발은 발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오. 종아리 근육이나 아킬레스건의 탄력성 감소. 이는 족저근막의 지속적인 긴장을 유발하여 만성염증으로 이어집니다. 환자들이 진료를 받으러 오게 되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특히 걷거나 발에 체중을 실을 때 발뒤꿈치에 심한 통증이 나타납니다. 이. 발뒤꿈치 아랫부분의 부기 및 자극. 삼. 특히 아침이나 휴식 후에 발뒤꿈치 아래에서 느껴지는 따끔거리거나 찌르는 듯한 통증. 어떻게 진단하나요? 언제나 그렇듯이 진단은 환자의 증상 수집, 임상검사, 그리고 필요한 경우 혈액검사나 방사선 검사와 같은 기기 검사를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진단 과정의 주요 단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병력. 의사는 환자의 증상 및 병력에 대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여기에는 통증 지속기간, 통증을 악화시키는 활동, 기존 질환 등이 포함됩니다. 이 점 신체검사, 임상검사 중 의사는 통증 부위, 일반적으로 발뒤꿈치 아래, 해당 부위의 부기 또는 발적 규모, 발바닥, 특히 발바닥 근막이 발뒤꿈치에 붙는 부위 근처의 촉각 또는 압력에 대한 민감도를 평가합니다. 삼 점 엑스선 촬영. 이는 초기 검사이지만 환자가 서 있는 자세에서 촬영해야 체중으로 인해 관절의 위치가 어떻게 변하는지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기 공명영상, 엠알아이, 은 엑스선 촬영만큼 자주 필요하지는 않지만 통증의 원인이 스트레스 골절, 힘줄 손상, 골관절염으로 인한 관절 염증 등 다른 질환일 가능성이 있는 경우 유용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 검사는 족저근막의 상태를 확인하는 데 도움이 되며 엠알아이는 연조직과 뼈 구조에 대한 자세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초음파 검사는 엠알아이보다 정확도가 떨어지지만 보험 적용 측면에서 엠알아이 검사 비용이 더 높습니다. 진단은 일반적으로 쉽지만 통증이 다음과 같은 덜 흔한 문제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 활액낭염은 뼈와 관절 구조를 보호하는 액체가 들어있는 작은 주머니인 활액낭에 염증이 생긴 질환입니다. 이 점 피로골절. 피로골절은 한 번의 강한 외상보다는 과부하 또는 반복적인 스트레스로 인해 뼈에 생기는 작은 균열이나 파손입니다. 이러한 유형의 골절은 뼈가 반복적인 활동으로 인한 손상을 스스로 복구하지 못할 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진적으로 발생합니다. 삼 점 발뒤꿈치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신경병증 또는 신경질환, 특히 백스터 신경이 자극을 받거나 압박되어 백스터 신경증후군 또는 하악신경포착증후군이라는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질환은 발뒤꿈치 부위의 통증을 유발하며 종종 족저근막염으로 오인됩니다. 발뒤꿈치 뼈돌기 치료는 증상의 심각도와 족저근막염과 같은 근본 원인에 따라 달라집니다. 주요 치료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휴식 및 활동 조절. 딱딱한 표면에서 걷거나 뛰는 것과 같이 발뒤꿈치 통증을 악화시키는 활동은 피하십시오. 이 점 맨발로 걷거나 슬리퍼나 발레플랫과 같은 굽이 낮은 신발을 신는 것을 피하십시오. 삼 점 얼음찜질과 압박. 통증 부위에 얼음을 십 분씩 하루에 여러 번 대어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세요. 압박 붕대를 사용하면 부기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점 항염증제. 이부프로펜이나 나프록센과 같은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제는 족저근막염과 관련된 통증 및 염증을 줄이는 데 자주 사용됩니다.
오. 정형외과용 깔창은 아치 지지대와 발뒤꿈치 쿠션을 제공하여 족저근막과 발뒤꿈치 뼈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육 점 발뒤꿈치 패드나 충격 흡수 깔창을 신발에 넣으면 무게를 더 잘 분산시키고 발뒤꿈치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일 수 있습니다. 칠. 물리치료, 특히 족저근막과 종아리 스트레칭뿐만 아니라 충격파 치료도 시행합니다. 팔 점 스트레칭 운동, 이는 대부분의 경우 통증을 줄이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종아리 스트레칭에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 이 영상 말미에 있는 링크에 나온 스트레칭만 따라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구 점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기 위해 마사지 및 발 반사요법과 같은 수기요법을 시행합니다. 십 점 침술은 만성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십일. 테이핑 또는 붕대 감기, 족저근막을 지지하기 위해 특수 붕대를 적용하는 것. 십이 점 코르티손 주사, 심하고 지속적인 통증의 경우 발 뒤꿈치 주변의 염증을 줄이기 위해 코르티코스테로이드 주사가 권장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사는 족저근막의 약화 및 파열과 같은 부작용의 위험이 있으므로 주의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십삼 점 충격파, 충격파 치료는 고에너지 음파를 이용하여 손상된 조직의 치유를 촉진하고 통증을 줄이는 비침습적 치료법입니다. 체중 감량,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면 발에 가해지는 스트레스가 줄어들어 증상이 개선됩니다. 모든 보수적인 방법이 실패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대부분의 경우 보존적 치료, 즉 비수술적 방법으로 관리할 수 있지만 드물게 통증이 지속적이고 심한 경우에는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수술은 매우 드물며 일반적으로 최소 육 개월 동안 보존적 치료를 시도한 후에야 고려됩니다. 이러한 경우에 시행되는 수술의 종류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본 프레젠테이션 말미에 있는 족저근막염 관련 영상 링크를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일. 발뒤꿈치 뼈돌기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흔하며 발에 아무런 증상이 없는 사람들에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뼈돌기는 만성염증의 결과이며 이는 종아리 근육의 탄력성 감소로 인한 기능적 과부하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삼. 대부분의 환자는 보존적 치료에 좋은 반응을 보입니다. 사. 가장 효과적인 접근법은 휴식, 물리치료, 보조기, 항염증제 복용을 병행하는 것이지만 무엇보다 종아리 스트레칭 프로그램이 중요합니다. 오. 수술은 드물게 필요하며 최소 육 개월간의 보존적 치료 후에도 효과가 없을 때 최후의 수단으로만 고려됩니다. 채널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용하다고 생각되시면 공유해주세요.